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지난 새벽에는 스페인과 독일의 경기가 있었고 양팀 키퍼들의 엄청난 선방 속에 결국 1대1의 무승부가 나왔는데 영상을 올린 시점보다 배당률이 상당히 올라간 2.50의 스페인의 승리 배당이 최종 책정되었고 결국 스페인의 일반 승리조차 불가능한 수준까지 도달했었습니다. 이렇게 배당의 흐름이 상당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금일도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들의 경기가 다가오는데 과연 이변이 있을지, 그렇지 않으면 많은 사람대로의 예상대로 흘러갈 수 있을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최대한의 고배당 수준의 배팅을 가져가는 것인 만큼 그에 맞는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포르투갈과 우루과이의 경기입니다. 금일 밤에 있을 대한민국이 만일 가나에게 승리할 수 있게 된다면 의외로 이번 경기는 상당히 대한민국에게도 중요한 경기입니다. 현재 조 1위로 유력하게 예상되고 있는 포르투갈이 1차전 가나를 상대로 3대2의 승리를 기록했고 이번 경기를 승리하며 16강에 다가가고자 하는 경기인데 우루과이와의 매치업을 가져갑니다. 사실상 월드컵이 시작되기 이전에는 유력한 조 1위와 2위로 예상되었던 두 팀이기에 이번 경기에서 우루과이는 대한민국을 상대로 보여주지 못했던 경기력을 살려내고자 하는 매치업입니다. 하지만 포르투갈은 호날두가 아니라도 주앙 펠릭스와 함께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준수한 볼 컨트롤과 점유율로 압도하고자 하는 경기이며 조금의 베스트 11의 변화는 가져올 수 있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실제 카르발류가 후반 투입되었을 때 더 점유율이 높아졌었고 오타비오를 또다시 대신하며 스타팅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포르투갈의 공세는 이번 경기에서 중앙을 활용한다면 더 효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허벅지 수술로 완전한 컨디션이 아닌 아라우호 다실바가 센터백으로서 활약하지 못하고 고딘과 히메네즈가 그 역할을 더 충실히 대체해 주어야 하는 입장입니다. 물론 우루과이의 입장에서는 당연 열세의 입장에 있음에도 공격을 포기한 경기는 아닙니다. 누네즈의 움직임은 분명 수아레즈보다 더 눈에 띄었던 지난 경기였고 오히려 수아레즈의 존재감이 없었다 보니 해외 매체에서는 카바니의 스타팅으로 전방 공격적인 움직임에 도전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 조금은 놀랄 수 있는 변수라고 한다면 최전방 공격수의 기용에서 변화가 어느 정도 될 수 있다는 정도인 듯합니다. 그렇다면 역시나 펠리스트리와 누네즈 그리고 수아레즈 또는 카바니의 발끝으로 전개해주는 발데르데와 벤탄쿠르의 역할이 강조될 수밖에 없는 이번 경기입니다. 두 팀은 지난 2018년 월드컵에서 만나 우루과이가 오히려 2대1의 승리를 기록하기도 했던 만큼 우루과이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1.95의 초기 배당률이 포르투갈에게 책정이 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52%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58%라고 빅데이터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리 높은 수준이 아니라고 볼 수 있고 의외로 포르투갈이 어려운 경기를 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포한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루과이도 수비보다는 공격에 집중되는 라인업이 구축이 되는 만큼 그에 맞는 응수를 어느 정도 가져갈 것이라고 충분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1.95의 배당률이 포르투갈에게 책정되어 있지만 이외 업체들은 배당 상승폭을 보이며 이미 두 배당 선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실제 이번 경기의 해외 전문 매체들의 예측을 살펴보면 우루과이의 득점을 모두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수의 매체들이 포르투갈의 2대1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는데 일부 업체들은 1대1의 무승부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대1의 스코어를 예상하는 업체들의 근거는 포르투갈의 지난 1차전의 경기 스타일에 두고 있습니다. 실제 경기 65분에 터진 득점 이전까지의 날카로움이 없었고 조금 더 경기를 주도하고자 하는 움직임만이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슬로우 스타터의 모습을 보였기에 전반 성과를 가져오지 못한다면 승리하지 못할 가능성을 충분히 염두해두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 포르투갈의 배당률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면 의외로 무승부의 가능성을 열어두어야 할 것으로 보여지며 굳이 포르투갈의 승리를 부정하실 수 없는 분들께서는 오히려 한 점차 승부까지 예상해 핸디캡 무승부로의 접근도 고려하는 것이 더 괜찮을 수 있는 듯 보여지기도 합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